뒤에서 일하는 동료가 쓰레기 속에 있는 오물을 뒤집어썼습니다. 음식물인지 녹색물인지 모르는 오물이 머리를 포함한 온몸으로 튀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씻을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물티슈와 수건으로 대충 얼굴과 몸을 닦은 이후 그 후로 계속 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직원은 급한 용변을 해결하지 못하여 바지에 실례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야간 근무를 하던 제 동료들이 뇌경색, 심근경색 등으로 갑작스럽게 일터를 떠났습니다. 모두 산업재해로 인정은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잃어버린 건강과 생명은 결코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환경미화 노동자들이 야간에 홀로 일하며 받는 극심한 신체적, 정신적 부담이 더 이상 방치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더는 동료의 희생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저희의 안전과 생명은 도대체 누가 책임져 주는 것입니까? 환경부는 책임을 회피하지 말고 전국적으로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시스템의 근본적인 개편에 나서야 합니다. 야간 노동자의 위험을 줄이고 휴게와 위생시설을 의무화하며 안전 기준을 강화해야 합니다. 저희는 더 이상 위험한 일터에서 일할 수 없습니다. 시민들의 쾌적한 일상을 책임지는 우리 노동자들이 정당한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싸워나가겠습니다.